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 예, 하루 한 절 모닝 암송 묵상방 오신 여러분, 예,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은 성경관통 천백팔십구 절, 어, 현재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에, 우리가 이십 절까지 암송했, 이십 절, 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까지 암송했고요. 에, 오늘은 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정도 더 추가로 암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복습을 해야 되겠죠. 복습을. 어, 우리 한번 우리 일 절부터 한 칠 절까지는 한 번만 이렇게 암송을 한번 해보고요. 한, 한 번만 쭉 암송을 해보고 팔 절부터는 절반복으로 해서 우리 이제 그 더 자세하게 복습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이렇게 한 번만 암송을 해보자. 한 번만. 야곱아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이 암송이 될 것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어, 하루에 한 번 정도만 요, 요 복-, 복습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 절부터는 또 여러분 절반복으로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팔 절 한번 절반복으로 우리 몇 번씩 반복하면서 외워보겠습니다. 팔 절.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시작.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네. 구 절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 아, 이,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십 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십일 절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십이 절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십삼 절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누가 아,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십사 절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십오 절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거룩한 왕이니라. 십육 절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clears throat> 십칠 절 병거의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한 번만 더 합니다. 시작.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십팔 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십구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반드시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이어서 해볼까요? 십팔 절 십구 절 너희는 이전 일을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십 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팔 절 이전 일을 너희는 이전 일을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반드시, 아, 중요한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한 번만 더 할까요? 예, 십팔 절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다음 이십일 절 여기까지가 우리 지난 시간에 암송했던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럼 이십일 절 오늘 새롭게 또 암송합니다. 이십일 절. 어, 내가 이, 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시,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잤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가 아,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다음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시작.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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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하였으며 괴롭게 여겼으며. 시작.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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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 자, 이십이 절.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시작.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습니다. 한 번 더 시작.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이십삼 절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시작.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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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내 제물로 나를 공경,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일, 이 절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시작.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번제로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다음 세 번째 마디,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그다음 네 번째 마디입니다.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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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삼 번, 사 번 마디, 셋째, 넷째 마디 한번 해볼게요. 내 제물로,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시작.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십삼 절 한번 일, 이, 삼, 삼 다 이어서 해볼게요. 어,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합니다. 시작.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아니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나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내 번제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아멘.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네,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아, 그 저는 이십이 절 말씀이 이십이 절 말씀 중에서 이십이 절 하반부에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예, 그, 이 말씀이 좀 많이 와닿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그러니까 그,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분이 아니잖아요. 아, 근데 이제 괴롭게 여기는 겁니다. 괴롭게 여기는 거야. 막 간섭하니까, 아, 간섭하니까. 이것저것 뭐 잘못하는 걸 막 간섭하니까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죠? 이스라엘이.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게 아닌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간섭과 하나님의 뭐 이렇게 그것이 너무 괴롭, 괴롭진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 우리가 그렇게 괴롭게 여기는 거죠. 아, 차라리 날 좀 놔뒀으면 좋겠는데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뭔가 좀 이 꽉 어떤 율법에 속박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막 느껴지고, 어, 그렇게 그 그렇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게 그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법 안에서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 누리는 건데 그러지 못하고 이 말씀 안에 딱 이렇게 속박돼 가지고 막 하면 이것이 막 올무 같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부담이고 막 짐이고 막 나를 얽매는 것 같고 그래서 막 괴로운 거죠. 그것들이. 어, 혹시라도 그렇게 아, 생각되지 않았는지 한번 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괴롭게 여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즐겁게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오늘 암송하면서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라는 그런 말씀 가운데서 한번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어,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했던 부분 한번 복습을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